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는 RC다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리포 배터리가 뭐예요? 네, RC를 하게 되면 평소엔 절대로 들을 일 없는 말들을 숱하게 듣게 되는데요. 리포도 그 중에 하나겠죠? 리포, 리튬 폴리머 배터리, 줄여서 리포 배터리. 수많은 배터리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그럼 왜 하필 리포 배터리여야 하나? 문방구나 편의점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건전지로는 안 되나? AA 알카라인 건전지면 좋겠구만. 그러니까요. RC에서는 수많은 배터리 중에서도 하필이면 왜 꼭 리포 배터리를 쓸까요? 리포 배터리가 뭐가 좋길래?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리포 배터리가 뭐예요? 자, 리포 배터리가 리튬 폴리머 배터리의 줄임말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리튬, 네, 수은이나 카드뮴 같은 유해한 중금속이 아니고 리튬의 이온을 이용하는 2차전지가 바로 리포 배터리입니다. 아, 2차전지는 뭔데요? <laughs> 별거 아니고요. 우리가 아는 일반 건전지처럼 다 쓰고 버리는 게 1차전지. 다 썼어? 그럼 다시 또 충전해서 쓰자. 네, 2차전지. 그러니까 리포 배터리는 다 써도 다시 또 충전해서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벌써 좋아지려고 하시죠? <laughs> 아직은 안 되고요. 한 가지만 더 알아보고 리포 배터리를 사랑하게 해드릴게요. 리포, 리튬 폴리머. 그럼 폴리머가 뭘까? 말씀드렸던 리튬 이온이 양극과 음극 사이를 자유롭게 움직이려면 전해질이라는 물질이 필요한데요. 예전에는 이 전해질로 액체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냥 리튬 이온 배터리라고 불렀는데요. 아무래도 전해질이 액체다 보니까 새어나올 수도 있고 안정성도 떨어져서 가끔씩 정말 폭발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물론 배터리의 형태를 만들기도 쉽지 않았고요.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전해질이 액체가 아니면 좋을 텐데. 당연히 만들었죠. 반고체, 즉 겔 같은 상태의 화학적 안정성이 높고 에너지 효율이 좋은 고분자, 바로 폴리머를 전해질로 썼고요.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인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탄생했습니다. 아하, 리포, 재충전해서 쓸 수 있는 반고체 상태의 리튬 배터리. 헐, 벌써 박사시네요. 그럼 이 리포 배터리가 좋은 점이 뭐냐? 리포 배터리의 최대 장점은요, 뭐니뭐니 해도 바로 고출력. 네, 바로 막강한 힘이 되겠습니다. 어허, 무슨 소리? 쬐끄만 하다만 힘은 무슨 힘? <laughs> 바로 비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그 이름도 찬란한 알카라인, 즉 알칼리 망간 AA 1.5V짜리 1차 전지가 있고요. 다음으로 등장하는 선수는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 K110 헬기에 들어가는 리튬 폴리머 1S 3.7V짜리 2차 전지가 있습니다.
청코너 알카라인 23.42g, 홍코너 리포 배터리 11.83g. 헐, 이거 체급이 맞나요? 여튼 나왔으니까 붙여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압. RC에서 배터리의 가장 큰 역할은 뭐니뭐니 해도 모터를 돌리는 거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언젠가 자세히 설명드리게 되겠지만 모터의 회전은 KV라는 값을 따르게 됩니다. 여기서 V가 바로 전압의 볼트, 즉 전압이 높으면 모터를 빨리 돌릴 수 있다. 청코너 알카라인 1.5V, 홍코너 리포 배터리 3.7V. 네, 1대0. 그런데 조금만 더 살펴보자면 알카라인은 1.5V에서 시작해서 사용할수록 전압이 점점 내려가지만 리포 배터리는 충전하면 4.2V, 그러니까 4.2V부터 3.7V까지 쓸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두 번째, 전기량. 알카라인 선수는 겉면에 용량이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리포 배터리 선수는 450mAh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알카라인은 왜 안 쓰여져 있느냐? 그건 좀 비밀이 있는데요. 알카라인 건전지의 용량은 메이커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보통 2000mAh 정도 됩니다. 헐, 그럼 리포 배터리 450mAh에 4배가 넘는데? 자, 여기서 잠깐 그래프를 봐주실까요? 리포 배터리는 사용하더라도 용량 80% 정도까지 쭉 3.7V 근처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알카라인 건전지는 보시면 전압이 그냥 꾸준히 떨어지죠. 이게 무슨 말이냐? 모터를 돌리기 위해서는 필요한 최소의 전압이라는 게 있는데요. 리포 배터리의 경우 최소 3.7V가 필요한 모터라도 배터리 용량의 80%까지 걱정 없이 모터를 돌릴 수 있다. 그럼 알카라인 건전지는 어떨까요? 돌리는데 최소 1V의 전압이 필요한 모터라고 할지라도 처음에 조금 돌다가 배터리 전압이 1V 아래로 내려가면 모터가 멈춰버린다. 이 말은 전압이 약해져 버려서 모터를 돌리지 못한다는 말이지 배터리의 용량, 즉 전기량 자체가 없다는 말은 아닌데요. 그래서 알카라인 건전지의 용량은 큰 의미가 없고 적혀져 있지도 않다. 2대 0. 마지막 세 번째, 방전율. 알카라인 선수는 역시나 밝히고 있지 않는데요. 보통 0.5C 정도 됩니다. 리포 배터리 선수의 경우는 배터리에 따라 밝히고 있는데요. K110용 리포 배터리 방전율은 25C. 와, 그럼 0.5 대 25. 엄청나네요. 그런데 이것도 내용을 조금 살펴봐야 하는데요. 여기서 C, 방전율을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전기량, 즉 배터리의 용량과 곱해주면 순간 최대로 보낼 수 있는 전류값이 나오는데요. 그럼 알카라인은 2000mAh 곱하기 0.5C 하면 1000mAh, 즉 1A의 순간 최대 방전 전류값이 나오고요. 즉 순간 최대 1A의 허용 전류값을 가지는 모터를 돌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리포 배터리는 450mAh 곱하기 25C는 11,250mA, 즉 11.25A의 순간 전류를 사용할 수 있는 모터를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아니, 전압도 높아, 순간적으로 내보낼 수 있는 전류도 훨씬 높아.
리포 배터리 3대 0. 자, 이런데도 RC에서 리포 배터리 대신 알카라인 AA 건전지를 쓰시겠다고요? 더구나 리포 배터리는 다 쓰면 다시 충전해서 또 쓸 수 있는데도요? <laughs> 네, 사실 요즘에 RC카나 RC 헬기, 드론, RC 비행기 등등 모두가 옛날처럼 연기를 폴폴 내뿜는 조그만 엔진 대신에 간편한 전기 배터리를 사용해서 막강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요 리포 배터리의 등장 때문이라고 해도 결코 틀린 말은 아닌데요. 자, 이처럼 막강한 힘, 고출력을 자랑하는 리포 배터리에도 그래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1C, 여기서 1C는 앞서 말씀드렸던 방전율의 C와 어찌 보면 반대 개념인데요. 리포 배터리의 용량에 방전율 C를 곱해주면 순간적으로 내보낼 수 있는 전류값이 나왔었죠. 반대로 리포 배터리의 용량에 충전율 C를 곱해주면 충전할 수 있는 전류값이 나옵니다. 바로 계산해 봐야죠. 450mAh 곱하기 1C는 450mA, 즉 0.45A, 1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값이고요. 따라서 요 리포 배터리를 0.45A 전류값으로 1시간 충전시키면 완전히 충전돼서 4.2V가 된다. 1C 충전이네요. 물론 배터리에 전기가 남아 있었다면 배터리 충전 시간은 좀 더 줄어들겠고요. 그런데 1시간은 너무 길어. 줄일 방법이 없을까? 계산상으로 충전하는 전류값을 높여주면 충전 시간은 줄어듭니다. 방금 0.45A로 1시간 충전하던 것을 2배의 전류, 즉 0.9A로 30분 만에 완충시키는 것을 2C 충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바로 주의할 점이 나옵니다. 전해질, 리포 배터리는 전해질로 폴리머를 사용한다고 앞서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요 반고체 상태의 전해질이 정해진 값보다 더 많은 일을 해버리면 문제가 좀 발생합니다. 바로 증기화, 전해질에서 가스가 발생한다는 건데요. 정해진 충전율보다 더 높은 전류로 충전해버리거나 정해진 용량보다 더 많은 전기를 충전해버리거나 정해진 방전율보다 더 많은 전기를 써버릴 때 전해질은 열받아서 가스를 발생시킵니다. 정해진 온도보다 더 높은 온도에서 사용할 때도 가스가 발생되고요. 그래서 배터리가 볼록해집니다. 이 가스 안에는 플로르와 수소 같은 아주 유해한 성분이 섞여 있는데요. 성질까지 더러워서 공기를 만나면 급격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리포 이온 배터리와 달리 폭발까지는 아니더라도 순식간에 불이 붙을 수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첫 번째, 리포 배터리의 배가 볼록하게 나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정해진 방전율 이상으로 배터리를 가혹하게 사용하지 말 것, 즉 무작정 센 모터라고 사용하지 마시고 적당한 모터라도 심하게 돌리면 가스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 리포 배터리를 정해진 4.2V를 넘겨서 충전시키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건 앞서 과부하 때보다 훨씬 더 심해서 배터리가 급격히 부풀어 올라서 찢어지면서 가스를 방출시키고 공기와 만나서 불이 붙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포 배터리를 완충된 상태로 보관해서는 안됩니다. 특히나 여름철같이 온도가 뜨거울 때는 더욱더 위험한 상태가 되고요. 일정 온도 이상이 되면 리포 배터리가 과충전된 것처럼 화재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간 보관해야 할 땐 배터리 내부의 화학적 반응이 가장 안정한 상태, 즉 50%로 충전된 3.82V 근처로 보관해야 합니다. 추가로 밸런스 충전에 대해서 약간만 말씀드려보면요. K110의 경우 1S, 즉 리포 배터리를 겹치지 않고 단 하나, 요걸 1셀이라고 하고요. 단 하나만 쓰는 경우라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나중에 더욱 강력한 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3S나 6S, 즉 전압을 높이려고 3개의 셀이나 6개의 셀을 직렬로 연결해서 3.7V 곱하기 3S는 11.1V나 6S는 22.2V로 만들어서 쓰게 되는 경우에 각각의 셀 전압이 어떤 셀만 높거나 낮지 않도록 균형 있게, 즉 밸런스 있게 충전하는 것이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그건 나중에 중급 과정에 이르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모터의 KV 값 등등과 같이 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게 될 테고요. 자, 오늘은 이쯤에서 정리해 볼까요? 리포 배터리, 즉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일반 건전지보다 엄청난 힘을 자랑한다더라. 3.7에서 4.2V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전압, 80%까지 사용할 수 있는 용량, 순간적으로 높은 전류를 내보낼 수 있는 방전율까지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볍고 모양을 만들기도 쉽다. 그건 폴리머라는 전해질이 있어서 가능했는데 아쉽게도 이 전해질은 과부하, 과충전, 과열 상태에서는 아주 유독한 가스를 내보낸다. 따라서 방전율 이내로 사용하고 4.2V가 넘지 않도록 충전시켜서 배가 볼록해지는 일이 없어야 한다. 더구나 가스가 새어나가 공기와 만나면 불이 나니까 절대로 찢어진 상태로 사용해서도 안되고 볼록해지면 안전을 위해서 새 걸로 교체하자. 네, 이상으로 RC 이야기의 RC 다담이었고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였죠. 하지만 알고 나면 조금만 조심하면 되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역시나 오늘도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그건 좀 이상하던데 라는 내용이 있으셨다면 아무 거리낌 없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래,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됐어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 아시죠? 저 역시 최대한 답변도 해드리고 남겨주신 댓글을 통해서 좀 더 배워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RC다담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